사랑하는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좋은 수요일입니다. <laughs> 영상을 두 번 찍네요. 예, 아이들이 궁금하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일 장 그 후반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한번 찍었고요. 이제 오늘부터 해서 이 장, 삼 장은 우리가 잘 아는 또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어, 사실은 저는 좀 한 교회를 하루에 이렇게 다루면 좋겠는데, 어, 이 생명의 삶 큐티가 지금 일단 오늘은, 어, 두 개의 교회, 어, 에베소 교회와 서머나 교회를 다루고 있어서 가급적이면 큐티 순서를 따라서 따라가고요. 어, 혹시나 다음번에 또 특별 새벽 기도할 때 기회가 되면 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는 따로 한번 다뤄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우리가 다룰 교회는, 어, 서머나 교회와 에베소 교회, 첫 번째가 이제 에베소 교회인데요. 어제 보여준, 보여드린 지도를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 어, 사도 요한이 머물렀던 밧모섬이 있고, 거기서 조금 올라가면 이제 에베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또 서머나가 있고요. 어, 사실 이 두 도시는 둘 다 항구 도시이고 특별히 종교에 굉장한 열심이 있는 도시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우리가 세대, 세계 칠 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가 그 아데미 신전이 있는 곳도 바로 이 에베소입니다. 그래서 이 두 도시가 로마 그 당시에 굉장히 큰 도시였고 무역과 종교, 특별히 황제를 숭배하는 일에 굉장히 앞장섰던 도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에베소 교회가 이제 첫 번째로 나오는데, 에베소 교회 같은 경우는 여러분 사도행전에도 보신 것처럼 이제 사도 바울이 설교하고 이제 세웠던 교회고, 또 그 뒤에는 또 이제 디모데가 세우 이제 목회를 했고, 또 전승에 따르면 이 책을 썼던 사도 요한이 설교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들이 신앙을 잘 지키고 또 거짓 사도들을 잘 물리친 것들에 대해서는 칭찬하셨지만 그들에게 책망하시죠. 그게 하나가 뭐냐면 너희의 처음 사랑을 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 부분 설교할 때 하나님과의 첫사랑을 버렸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 신학적으로는 학자들은 대부분 이 사랑은 이웃 사랑을 얘기합니다. 그들이 어, 신학적으로는 굉장히 바르고 어, 그리고 진리를 잘 지켰지만 오히려 그것들이 너무 이렇게 자기들만이 이렇게 고수하는 그런 진리의 영역이 돼서 이웃들을 제대로 돌아보지 못하고 세상을 돌아보지 못하는 것들을 책망하신 거죠. 어, 에베소 교회는 어쨌든 그런 책망을 받, 받았던, 칭찬도 들었지만 책망도 받았던 그런 교회입니다. 이제 그 다음 나오는 교회가 이제 사실은 책망받을 게 없고 칭찬만 들었던 서머나 교회인데요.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아멘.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서머나 같은, 서머나 교회 같은 곳에서는 특별히 이 당시 이제 유대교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많이 핍박했습니다. 뭐 직접 가서 핍박한 게 아니라, 어, 로마가 그 당시에는 유대인들은 이렇게 특별히 황제를 숭배하는 일들을 빼줬거든요. 근데 이제 일 년에 한 번은 또 황제를 숭배하는 날이 있고, 특별히 이 서머나도 황제에 대한 충성을 맹세해서 굉장히 많은 이득을 얻고 있는 도시였기 때문에 황제 숭배에 열심을 내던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황제 숭배를 하지 않으면 여러 가지 경제적 불이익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에서 유대인들만 조금 이렇게 열애였는데, 유대인들이, 어, 기독교인들, 처음에 이제 로마인들이 봤을 때는 유대교나 기독교나 똑같으니까 핍박하지 않았는데, 이 유대교도들이 저 사람은 우리 유대교 아니에요. 저 사람 기독교예요. 저 사람들은 황제 숭배하지 않죠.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들이 핍박받도록 이렇게 몰아갔던 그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유대인에 대한, 어, 하나님의 그 분노와 또 그들에 대해서 책망하시는 부분들이 나오는데, 어쨌든 이 서머나 교회 성도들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경제적인 불이익들을 감수했던 거죠. 사실은 가난하게 살았지만 주님 오히려 이들에게 부유한 자라고 그렇게 얘기해 주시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가난하고 능력도 없고 무능력한 사람들이지만 하나님 볼 때는 절대 그렇지 않고 영적인 것을 위해서 육신의 것들을 포기할 줄 아는 하나님의 참 사람이었던 거죠. 여기 또 한 가지 포인트는 그거예요. 제가 오늘 나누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고난받는 성도들을 보면 하나님 그러실 수 있잖아요. 야, 내가 이제 고난 없애줄게. 그러시잖아요. 근데 그러시지 않습니다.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라. 이렇게 앞으로 계속 고난이 계속 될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 가운데 마귀가 몇 사람을 옥에 던져서 시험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겠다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십 일은 완전한 숫자를 얘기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다니엘서 일 장에 나오는 다니엘과 세 친구가 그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지 않고, 어, 하나님 앞에서 그 채식을 하잖아요. 그것들을 이제 거부하고 지냈던 시간이 십 일이거든요. 어, 어떻게 보면 이제 그 다니엘서랑 계속해서 이 성경이 연결되고 있는 건데요. 그 환난을 받겠다고 얘기하시면서 그 다음 멘트가 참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도 하고 부끄럽게도 하고 아프게도 합니다. 죽도록 충성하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겁니다. 어, 우리가 생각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이랑 조금 다르죠? 우리는 예수 잘 믿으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고 고난도 치워주실 거라고 생각하지만, 어, 이 땅을 사는 영적 전투가 있는 교회에서 하나님 때로는 우린 다 이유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그 고난과 환난 가운데 두시면서 성도들의 그 충성을 또한 보시기도 합니다. 둘 다 똑같이 신전이 많고 신을 많이 섬기고 경제적인 부를 누리고 있었던 에베소 교회와 서머나 교회였지만 한 교회는 이웃에 대한 사랑을 버렸지만 한 교회는 끝까지 주의 말씀을 잘 충성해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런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더 충성하라고 말하시고 생명의 관을 주겠다고 약속하시죠. 우리도 좀 이런 하나님 앞에서의 이런 다짐들, 또 주님 우리가 그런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복음으로 인해서 고난받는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을 믿으면서 처음이요 나중이신 주님을 따르게 해달라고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기도할 때 어노인팅이 부른 성도의 노래 함께 들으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우리 같이 해볼까요? 다시 한번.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유케 되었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에베소 교회와 서머나 교회를 보면서 우린 어떤 성도인지 또 우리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인지 돌아봅니다. 하나님, 저희가 끝까지 주님께 충성하게 하시고 이웃에 대한 사랑들을 또 잘 지켜가며 첫마음을 따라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날씨가 많이 추운 우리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계시록 어렵지만 함께 끝까지 잘 갔으면 좋겠고요. 날씨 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 수요 기도에 있습니다. 저녁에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축복합니다.